스피노사우루스는 가시 도마뱀이라는 뜻으로 디메트로돈처럼 등에 부채살 같은 돛이 솟아있다. 이 돛은 척추돌기가 솟아서 된 것으로 높이가 2m 가까이 된다. 이 돛의 역할은 확실하지 않지만 돛 안에 실핏줄이 많은 것으로 보아 체온을 조절하는 역할을 했을 것으로 생각된다. 몸매가 날렵하고 튼튼한 뒷다리가 있어 사냥을 할 때는 매우 빠른 속도로 움직였다. 머리는 악어처럼 길쭉하고 송곳처럼 날카로운 이빨이 나있다. 이빨의 형태로 보아 물가나 늪지대에 살면서 물고기를 잡아먹었던 것 같다. 티라노사우루스는 후기 백악기 6700만에서 6500만 년 전에 살았으며 캐나다, 미국, 아시아 지역에서 발견된 육식공룡입니다. 수각류인 티라노사우루스는 가장 잘 알려진 공룡으로서 이름의 의미는 폭군도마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원뿔형 이빨과 길고 잘 발달된 뒷다리와 강한 근육으로 포식자 중 최고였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트리케라톱스의 뼈를 부수고 쪼갤 정도로 무서운 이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가 무는 힘은 사자보다 15배나 강합니다. 또한 뛰어난 후각을 지녔기 때문에 시체도 먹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티라노사우루스의 이빨은 알로사우루스의 이빨처럼 베는 것이 아니라 커다란 창처럼 먹이를 꿰뚫었습니다. 많은 초식공룡의 뼈에서 티라노사우루스의 이빨 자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902년에 거의 완전한 티라노사우루스의 골격 화석이 처음 발견되었으며 1.5m가 넘는 큰 머리뼈는 강력한 턱과 8에서 30cm나 되는 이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커다란 몸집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잘 발달된 뒷다리와 꼬리를 사용하여 빠르게 달렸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다른 큰 육식 동물처럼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사냥하면서 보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는 지구상에 있던 가장 큰 육식동물 중 하나이다. 1920년에 처음 화석이 발견되었지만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파손되었다. 1995년에 더 많은 화석이 발견되어 더 자세한 내용이 알려지게 되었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는 튼튼한 뒷다리로 서서 걸었다. 거대한 꼬리, 큰 덩치, 세 개의 갈고리 손톱과 짧은 팔을 지녔다.
척추뼈에 이어진 늘어난 목뼈가 1.7m 길이에 달하며 근육으로 거대한 머리를 받치고 있었다. 톱니 모양의 칼날 같은 이빨을 가진 커다란 턱은 15cm 길이였다. 용각류와 오우라노사우루스 같은 다른 초식동물에게 몰래 접근해서 입을 벌리고는 죽일 준비가 되어 있는 손톱으로 전속력으로 공격했다. 알로사우루스는 지금까지 화석이 40여 개나 발견되었다. 특별한 도마뱀 혹은 이상한 도마뱀이라는 뜻이다. 쥐라기 시대의 가장 크고 강한 육식 공룡이었다. 머리와 입이 크고 30여 개의 날카로운 이빨이 위아래 나란히 나있다. 이 거대한 육식 공룡은 대체로 무리를 지어 사냥하기보다는 혼자 사냥하며 몸집이 자기보다 큰 초식 공룡과 심지어 다른 육식 공룡까지도 먹이로 삼았다. 또한 죽은 동물도 마다하지 않고 먹었다. 실제로 거대한 초식 공룡인 아파토사우루스의 화석에 이 공룡의 이빨 자국이 나 있는가 하면 화석 근처에 알로사우루스의 부러진 이빨이 발견되기도 했다. 눈 위에 튀어나온 돌기는 눈을 보호했고 앞발에는 3개의 발가락에 날카로운 발톱이 달려있다. 4개의 발가락이 달린 뒷발은 뛰기에 알맞아 무척 빨리 달렸다. 단단한 꼬리는 달릴 때 몸의 균형을 잡아주었다. 1993년 아르헨티나에서 몇 조각의 골격 화석이 처음 발견되었다. 백악기 전체에 걸쳐서 생존했던 것으로 생각되며 육식 공룡 중에서 가장 큰 것으로 알려져 있는 티라노사우루스보다 더 큰 몸집을 가졌다고 여겨진다. 기가노토사우루스라는 이름은 거대한 남쪽의 도마뱀이란 뜻이다. 골격 화석의 모습은 쥐라기에 살았던 알로사우루스와 비슷한데 뇌는 작았고 두개골이 길고 좁으며 턱에는 20cm 길이의 이빨이 톱니 모양으로 나있다. 이러한 이빨과 턱의 근육은 사냥감을 자르는 데 유용했을 것으로 보이며 거대한 용각류 공룡들을 먹이로 삼았던 것으로 보인다. 무리지어 함께 사냥을 했을 것으로 생각되며 예민한 후각과 시각을 가지고 있던 것으로 생각된다.